아, 자, 가자. 아, 밤인데 뭐하지 근데? 피로도 채웠겠다. 의뢰를 받을까? 의뢰를? 그래, 의뢰나 받자. 아, 근데 지킬을 찾아야 되는데 지킬이 안 나와. 어떻게 돼먹은 거야? 아, 의뢰맨, 의뢰는 없나? 안내맨이구나. 신문 배달. 어, 신문 배달 좋은데? 아놀드의 의뢰. 새벽이니까 신문 배달하자. 신문 배달, 뉴스보이의 의뢰. 신문 배달 알바를 구하고 있다. 쉬운 일이지만 아침에 해야 해서 귀찮다. 자세한 건 에미리스 시티의 뉴스보이에게 듣도록 하자. 잠깐만, 지금 몇 시지? 음, 딱 가면은 시간 맞나 보네. 네. 에미리스 시티 가면 딱 다섯 시 될라나? 다섯 시가 안 되네. 여기를 갔다가 다섯 시로 가는 거야. 갔다가 들어가면, 아, 정확히 다섯 시. 뉴스보이! 어, 길드에서 온 거요? 별로 어려운 일 아니야. 다만 좀 빨리 해야 돼. 각 집마다 우체통이 보이지? 그 앞에서 D를 누르면 신문을 넣을 수 있어. 이십 초 안에 내가 말하는 집 빼곤 전부 신문 배달을, 신문을 배달해주면 돼. 쉽지? 이십 초 안에? 잘 이해했어? 응. 오늘 안 보는 집이 없다고? 아. 핫! 하나, 둘, 두 집 갖고. 잠깐만, 또, 또, 또 한 집, 또 한 집, 또 한 집, 또 한 집. 여기, 여기 안 봐? 여기 안 봐? 아이씨, 어떡해. 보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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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낸 것 같은데? 다, 다 한 것 같은데? 헐, 다 배달 못했다고? 헐. 장난이야? 또 딴 집이 어딨지? 헐! 아놀드 시장도 있었어. 더러운 아놀드 시장. 신문을 보다니. 너 요즘 신문을 봐. 인터넷으로 다 보지. 에이씨, 길드나 가야겠다. 일곱 시잖아. 아침 해가 뜰 시간이군. 신문 배달을 완료했군. 수고했어. 여기 수수료를 제외한 보수 천백이십오 골드야. 이거 완료했고, 도마뱀 가죽 로키의 의뢰. 언제나처럼 방아고를 만들 재료가 다 떨어졌다고 한다. 리자드맨의 가죽을 조달해 주어야 한다. 다만 리자드맨은 만만치 않은 상대니 조심하도록 하자. 이거 하자.
아, 내가 리자드맨을 때려 부숴주겠어, 친구. 가기 싫은 강가로 가는 길을 알았다. 방어구 대량 주문을 받아서 말이야. 하필이면 이럴 때 재료가 모자라네. 가기 싫은 강가에 리자드맨을 가, 리자드맨 가죽을 구해다 내게 넘겨줘. 보수를 줄 테니까. 여덟 장. 유튜브 댓글에 어 뭐야? 헐 뭐야? 욕, 욕하지 마세요. 결투 신청이냐? 이제 뒷산으로 따라와. 나에게 도전하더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군. 그 용기를 높게 사서 너에게 발할라로 보내주마. 날 발할라로 보내준다고? 어, 얘 안 죽는데? 뭐 어떻게 피해야 돼? 헐. 대박 사건. 얘 어떻게 죽여? 헉, 대박 사건. 도망쳐! 어떻게? 안 돼! 대박 사건. 이걸 어떻게 죽여? 대박. 나 안, 안 죽일래. 나쁜 자식. 아침 해가 빛나는 난 가기 싫은 강가로 가지. 가기 싫은 강가 잠금 해제. 여러분들, 사실 이 영상은 여덟 번의 시도 후 다시 찍는 영상입니다. 가기 싫은 강가는 절대 밤에 가지 마세요. 네버, 절대. 죽어라! 네가 리자드맨이냐? 평평평. 리자드맨의 가죽을 얻었다. 물고기는 찌르기로 찌르찌르 찌르찌르 찌르찌르. 아, 건방진 리자드맨. 내가 후드리 찹찹 해주겠다고. 헛! 진짜 생각보다 강력하고. 헛? 올려치기? 올려치기. 됐다. 찌르기! 하하하하. 리자드맨은 생각보다 약한 것 같군. 어디 한번 가볼까? 불쌍한 리자드맨. 생각보다 약한데? 톡 찌르기, 톡 찌르기, 톡 찌르기. 하나 더 나온다. 쪽 하고 여기서 어 젠장. 죽을 것 같군! 죽어라 리자드맨! 하나 더 나온다. 하나 둘 셋. 아이, 됐다. 여러분 봤습니까? 이게 바로 완벽한 공략입니다. 밤에 오면은 리자드맨이 나올 때 두꺼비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밤에 오지 마세요. 가자! 또! 뭐지? 여긴 어디지? 아, 보스는 잡지 말고 그냥 가야겠다. 뭐야? 잡지 않는다고요?
내가 도마뱀 가죽을 구해왔다니깐? 뭐야? 그거 알아? 한번 클리어한 던전은 몹을 다, 잡, 잡, 다 잡지 않아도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어. 알았어. 너냐? 오케이. 아, 질이 좋구만. 그렇지. 누가 잡아온 리자드맨인데. 가자, 가자. 도마뱀 가죽을 완료했군. 여기 수수료를 제외한 보수 이천오, 이천칠백 원이야. 또 뭐하지? 운동 부족. 잠깐만. 어, 포기한다. 운동 부족. 아놀드의 의뢰. 에미리스 시티의 시장인 아놀드는 알아주는 운동 중독자이다. 최근엔 업무가 많아 운동을 하지 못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 듯하다. 자세한 건 에미리스 시티의 시장 아놀드에게 듣도록 하자. 알았어요. 죽어라. 여기가 에미리스 시티인가? 안녕? 뭐야? 요새 대륙으로 통하는 무역로에 커다란 괴물이 나타났대. 응. 잠깐만, 혹시 지킬이 열려있나? 아직도 안 열었어. 반갑군요. 난 에미리스 시티의 시장 아놀드라고 합니다. 할베리스 길드에 의뢰한 건 다름이 아니오라. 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뭔 소리요? 요새 업무가 너무 밀려서 말입니다. 운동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헐. 아니, 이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요. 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분노 조절이 안 된단 말입니다. 곧 이성을 잃고 깽판을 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서 운동기구를 조달해주세요. 아, 저 옆에 있는 운동기구를 말하는 거요? 이제 저 정도 무게로는 운동한 느낌도 안 납니다. 저에게 걸맞는 무게를 가진 것이면 좋겠군요. 뭐라는 거야? 얘는 안 싸우지나? 야, 싸우자! 아놀드 시장! 안 싸우지네. 꾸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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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꾸르기. 아씨, 뭐지? 응, 이 아저씨 뭐야? 에미리스 여관은 가격도 에미리스네. 십 일 이상 여기서 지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당분간은 여행지에서 지낼 수밖에. 숙박비를 준다. 뭐야? 헉! 정말로 그냥 주는 거야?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런 친절을 베풀다니. 마음 안에 에미리스가 아니구나. 크크. 정말 고마워. 보답이긴 뭐하지만 내 캠핑 세트를 너에게 줄게. 월드에 원하는 위치에 여행지를 설치할 수 있다고? 헐. 대박이네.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S! 어, 여기다 설치하자. 어때? 여기. 이것도 한 시간이야? 어? 시간이 안 지나네. 우와! 짱이다. 저장 한번 할래. 아, 밑에 있는 거 기분 탓입니다, 여러분들. 휴식할 필요는 없겠지? 피로도는 뭐. 우와, 대박이다. 집에 안 가자. 이제 집에 안 들어가야 되네. 근데 이제 가출하는 거 아니야, 이제? 얘는 언제, 지킬은 언제 문을 열려나? 아, 진짜 말이야. 아, 말이야. 그러면은 아놀드 시장 의뢰나 한번 해볼까? 아놀드 시장 의뢰는 가기 싫은 강가 보스를 잡으면 나온다네요. 이게 가기 싫은 강가 보스는 좀 쉬운 편인가? 위습은 진짜 어려웠었는데. 아놀드 시장을 퀘스트 깨려면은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보스를 깨야 된대요. 보스가 무슨 망치를 들고 있는데 그걸로 운동을 한다나 뭐라나. 아, 참 별난 사람도 많아 게임에. 하긴 시장이 보디빌더 우승자라니 좀 약간 상상, 상상이 안 간다. 가자 그래. 가자. 허이! 가기 싫은 강가는 밤에 절대 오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밤에 와봤는데 이렇게 나올 때 리자드맨이랑 두꺼비랑 같이 나오더라고요. 시지라 두꺼비! 올라오면 지금! 헛! 찌르기! 올려치기! 내려치기! 평, 평, 평! S! 다시 하나 둘 셋 S! 하나 둘 셋 W Q 다음에 하나 둘 셋 S! 젠장! 틀렸다야! 틀렸잖아! 가! 네 집으로. 됐다. 끝인가? 안돼! 점프 안다이야! 아, 어디 한번 패볼까? 보스를? 하하하하. 그런 공격은 나한테 통한다고요? 헛! 평평평평. 어. 안돼! 자, 이게 낫지. 평평평평. 피하고 평평평평 피하고 평평평평 피하고 평평평평 피하고 평평평평 평 피하고 평평평평. 됐다. 겁나 패야 돼. 지금 패야 돼. 지금 겁나 패야 돼. S A 안돼. S A 피하고 S A 피하고 안돼! Jumping! S S, A, S, A. 어, 쉬운데? 아닌가? 방심하면 안 돼. 됐다. 겁나 패! 멋있게 패! 헐, 야, 글로 쓰러지면 안 돼. 점점점. 치프틴의 망치를 얻었다. 이 정도면 아놀드도 만족할 것 같다. 하지만 굉장히 무거워서 이동속도와 점프력이 저하된다. 뭐 죽은 거야? 그러네, 이동속도가 늦어졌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야 되나? 뭐 더 먹을 건 없나? 된다, 이야. 뭐야? 아, 가지는 거구나. 다시 에미리스 시티로. 멋사는 약간의 피로감을 느낀다. 이거 전달해주고 길드로 갔다가 바로 자야겠다. 아, 정말 느리는구만. 야, 아놀드! 아, 살기 힘들어지는군. 헉, 손님이다. 야, 방어구를 사러 왔다. 나 지금 방어구를 못 끼고 있지? 어, 이걸 끼고 있구나. 플레이트, L 플레이트랑 L 플레이트 끼고 있으니까 어, 이거 하나 사고 싶다. 기력, 생명력 사십, 행운. 음, 이거 두 개를 살까? 잠깐만, 십삼. 이거 하나 사는 게 낫겠네. 이거 사고, 그리고 어, 이거 안 사지니까 이거 모자. 와, 짱 세졌당. 필요하니까 잤다가 자고 이제 바로 가야겠다. 일로 갈래요. 휴식하기. 네 시면 애매한데. 이왕 잘 거면 푹 자야겠다. 한 일곱 시까지는 자야겠지? 자, 이제 아놀드한테 이 망치를 한번 줘보러 가볼까? 됐다. 뭐 아직도 밤인 거야? 일곱 시인데? 일곱 시라며. 아니네.
나 너무 느려. 달렸다. 야, 아놀드 시장! 나 망치를 가져왔어. 멋사는 치프틴 망치를 아놀드에게 보여줬다. 오, 구해오셨군요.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합니다. 하지만 이대로 사용하기엔 조금 불편한 감이 있군요. 대장간에서 바벨로 만들어달라고? 알았어. 뭐 그리 바쁜겨? 근데 얼마나 무겁길래 이렇게 내가 달리지를 못하는겨? 아! 엄청 빠르다 이렇게 하니까. 헉, 손님이다. 어, 대장간은 여긴가 아닌가? 아, 대장간은 집인가 보다. 혹시 지킬이 문을 열어줬나? 아직도 안 열었어. 나쁜 지킬. 저희가 지킬의 집이래요. 제가 검색해보니까. 문을 안 열어줘. 나 아직 약한가? 야, 가자 가자. 아, 뭐, 이게 더, 이게, 이게 더 빠른 것 같은데. 됐다. 무슨 일이니 꼬맹아. 어? 아, 얘한테 하는 거구나. 엉? 이걸 바벨로 만들어 달라고? 알았다. 뭐 딱히 어려운 일도 아니니까. 와, 완성됐다. 뭐 만들 거 있나? 우르크하이. 평고왕의 이빨. 엄청 세 보인다. <gasps> 비헤더. 헐, 갖고 싶다 이거. 샤브루. 살라맨더. 데미지가 좀 약하네. 조금 빠름. 어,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이거 만들래요. 됐다. 나, 나 이거 착용. 와, 됐다. 와, 겁나 멋있어. 여태까지 검정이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 셀라맨더 다음 뭐지? 디 인페르노. 강철 조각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 공격력이 삼이야 근데? 아, 화염 속성 인챈트 시 속성 데미지 육십육. 강철 조각을 어디서 얻었지 내가? 화염 속성 인챈트가 힘든가? 여기서 인챈트 하는, 하는 거였나요? 불주머니. 불주머니라. 치명타율 십 퍼센트. 이거 만들려면은 저기 한번 갔다 와야겠네. 아씨, 왜 이렇게 무거워? 싫어 이거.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것이 퀘스트 싫어.
호이짜. 죽어라! 멋있다. 칼이 멋있으니까 뭔가 게임도 할 맛이 난다. 굴러라 굴러라. 이렇게 왔군. 오, 훌륭한 바벨. 훌륭한 운동수단이지. 보답으로 당신께 이걸 드리지요. 근육 트로피? 뭔 소리야? 어, 가벼워졌다. 잠깐만. 지킬은 아직도 문을 안 열었을라나? 아씨, 언제 여는겨? 아, 그냥 의뢰나 완료하러 가야겠다. 근데 나 시간이 많이 나, 안 남은 거 아닌가? 운동 부족을 완료했군. 수고했어. <gasps> 돈 많이 준다. 뒷산의 좀비. 모르겠어. 일단 안 받아야겠다. 한번 집에 한번 들렸다가 볼까? 헛! 난 셀레멘터까지 있다고. 잠깐만, 재료가 뭐였지? 디인페르노. 어, 이 다음 건 얼마나 멋있을까? 강철 조각 네 개나 필요하네. 강철 조각이 어디서 있는 거지? 한 개를 얻었는데 벌써. 와, 진짜 멋있다. 훈련용 망치. 이건 뭐야? 한번 만들어볼까? 어, 좋아 보이는데? 메이스. 아놀드? 공격 사십오나 된다고? 뭐야 이거? 헐, 이거 뭐야? 아놀드 트로피로 무기 만들었어. 또 뭐 있나? 근육 트로피가 하나 더 필요한데? 팔십이나 돼. 아, 어, 뭐야? 그냥 죽이시네? 가차없이. 어? 와, 이것도 느리게 동겨야 되는구나. 쩐다.
딴 따단 딴. 헛 굴러, 굴러서 가기. 헛 굴러서 집 출연. 어, 뭐야. 멋사! 요새 어디 그렇게 쏘다니는 거니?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건 아닌지 걱정되는구나. 참, 그리고 받으렴. 아버지의 빤스? 너희 아버지가 입던 빤스란다. 어쩌라는 거지? 곧 아버지의 기일인데 부유성이라도 갔다 오지 그러니? 아, 맞아. 스토리상 헐. 마을에 있는 여성에게 한번 말을 걸어보자. 알았어요. 아버지의 빤스? 이게 뭐야? 최대 스태미나 삼십 퍼센트. 이게 좋은 것 같은데? 겁나 세네. 사십, 사십, 사십오로 해야지. 가자. 마을에 있는 여성에게 한번 말을 걸어보라는데? 안녕하세요. 응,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음, 난 키가 커서 키 큰 남자가 좋아. 나, 나도 키 큰데. 여자가 아니구나. 나랑 사귀고 싶다고? 미안, 난 키 작아서 키 큰 남자를 만나려고. 뭐지? 뭐야! 추락한 부유성이 열렸어. 어, 잠깐만. 뭐가 있나? 부유성의 퀘스트가 뭐 있나? 뒷산 좀비. 이거 완료했고. 없나 보네. 붉은... 아니다. 아니다. 퀘스트를 받지 말자, 이번엔. 아, 지키를 왜 문을 안 열어주냐고! 저기 에밀리시티 한번 가봐야겠어. 여기는 말 걸면도 별말 안 하네. 왜 문 안 열어주냐고! 아, 진짜 말이야. 어? 지키를 본 적 있나? 술집 이 층에 가보라고? 맨날 밥 먹으러 갔대. 꼬마들아, 넌 지키를 봤니? 아, 진짜 지키를 찾아야지 이 세계를 구하든지 말든가 하지 않는데, 어? 문 열어! 아, 진짜.
너 지킬 알아? 넌 알아? 넌 알아? 어? 이 반? 어? 빅헤드, 빅, 아, 백헤드샷이구나. 사슴맨, 세제우유, 왈도. 안녕? 문 열으라고! 여러분들, 지킬을 만나는 방법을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세요.